자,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서 이십팔 장까지 요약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서 이십삼 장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가르쳐 오신 예수님께서 드디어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게 됩니다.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기쁘게 환영하며 소리를 높여서 호산나 호산나를 외치는 것이죠. 예수, 예수님께서는 성전에서 장사하는 이들을 내쫓으십니다. 그리고 맹인과 저는 자들을 고치시고 많은 사람들을 성전에서 가르치시죠. 예수님은 아버지의 말을 듣는 아들들의 비유를 통해서, 포도원 주인의 아들을 죽인 농부들의 비유를 통해서, 혼인잔치를 베푼 임금의 비유를 통해서 대제사장들과 장로들, 백성들을 가르치십니다. 자신들의 기득권을 유지하고자 했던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 그들은 예수님의 사역을 방해하고자 했으나 끝내는 실패로 돌아가고 말았죠. 예수님은 자기 욕심을 위해 진리를 왜곡하는 그들을 질타하셨습니다. 그리고 율법의 참 가치와 의미가 무엇인지 잘 가르치셨던 분이시죠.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이십오 장은 성전에서 사람들을 가르치시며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 성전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굳건했던 예루살렘 성일, 성일지라도 하나님 뜻에서 멀어지면은 하나님의 심판 대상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예수님은 감람산 위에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이때 제자들은 예수님이 언제 다시 오시느냐고 예수님께 물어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시죠. 언제 다시 올지 모른다. 그러니 너희들은 깨어있으라 라고 제자들에게 당부하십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복 받을 자와 영원한 불에 들어갈 자를 구분할 것이라고 하나님은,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그네, 나그네를 영접하고 주린 자에게 먹을 것을 주고 병든 자를 돌본 이들이 하나님 나라의 주인이 될 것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시죠. 예수님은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행동이 바로 나에게 한 것이라고 제자들에게 이야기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서 이십팔 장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드디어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한 여인이 향유 한 옥합을 예수님의 머리에 붓습니다. 이 향유 한 옥합은 예수님 당시에 너무나도 값어치가 나가는 비싼, 어, 그런 향유였습니다. 그러한 여인의 행동을 보며 예수님은 그 행동을 매우 높이 평가해 주셨죠. 예수님은 이후에 겟세마네 동산에 기도하러 가시고 그곳에서 간절하게 기도하십니다. 이때 가롯 유다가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파시며 팔며 예수님을 잡아서 대제사장에게 끌고 갑니다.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 거짓 증거를 많이 찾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며 또 많은 제자들이 두려움에 떨며 도망하는 모습을 보이게 되죠. 예수님은 결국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그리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시는 영광을 보이게 되십니다. 오늘 우리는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서 이십팔 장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이로써 우리는 마태복음을 모두 요약해 보았습니다. 마태복음은 사복음서 중에서 첫 번째 성경입니다. 마태가 예수님에 대해서 무엇을 얘기하고자 했을까요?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값없이 선물을 주시며 우리의 모든 죄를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대속하여 주셨는지, 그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